우리 염소 보아 두 마리 가져왔거든요. 예, 집 지어주려고 그래요. 집 지어가지고 여기다 넣어놓을 거예요. 기초. 야야 좀 잡아봐.
뭐야? 새끼 가져왔어?
응?
새끼 가져왔어?
응. 예쁜 목걸이 해줘야지. 보아야 보아.
뭐야?
시아야 보아야 그래봐.
얘 밑에 잔디 뜯어먹더라고.
잔디 뜯어 먹어? 새끼인데.
얘 뭐예요?
여태 우유 먹고 큰 거 데리고 왔어.
그냥 받았다.
응.
푸들 같아, 푸들.
푸들?
응.
이게. 쭉.
타이어를 유인을.
신경도 안 쓰잖아, 사람. 신경 안 써. 사람 이때만 해도 신경 안 써요.
우유 먹자. 야. <laughs> 아이고, 잘 먹네. 배고팠어? 응.
배 가죽이 붙어있어 지금.
응. 아이고, 배고프네.
왜 나오는 거 맞아?
응. 얘가 엄마가 <laughs> 죽어갖고 젖을 먹을 데가 없어가지고 데려다 우유 먹어요. 한 달은 이렇게 먹어야 한대요. 저 큰 애들 원래 데리고 왔는데 얘가 그냥 졸졸 따라다녀갖고 다시 가서 가져왔어요.
이게 잘 안 나오네. 더 따줘야 하는가.
해봐.
가만있어, 줄게. 가만있어, 기다려. 더.
하나 하나.
응. 알았어. 너무 잘라버리면 안 되지.
<laughs> 그냥 팍팍 좀 살살 좀, 에이, 한 번에 먹어본다.
어메, 다 흐르네. 아이고, 너무 잘라버리면 어떡해.
됐어.
응. 아, 오메, 오메, 오메. 하루에 3번 먹여야 돼.
그냥 그렇게 해서 그것이 몇 개.
다 먹었어, 다 먹었어. 이 뿔이 아몬드처럼 올라온다고 이름을 아몬드로 지어놨어요. 이거 가르마 좀 봐. 너무 귀여워. 아이. 내가 얘 제가 졸졸 따라다녀서 안쓰러워서 데리고 왔어요. 우유 먹이 키우려고.
아, 안 돼.
아몬드. 이름이 아몬드예요. 올라 올라 올라.
<laughs>
<laughs> 차가 게 오늘 좀 빠져나가네.
빠져나간다니까. 쏙 빠져나갈 크기잖아.
이게 나가면 안 돼. 너 야도 저기다 들여놔야겠네.
<laughs>
나가보네. 몸이 매끄러운 게.
음.
아유, 미끄럽다. 저기까지 막아서 돼? 통 없어?
뛰어오는데 요새? 집 만들어놨다고 뛰어와.
물 넣어놨어?
아,
근데 사람은 잘 따라다니네.
응. 저 새끼까지 넣어놓고 저기 문 닫아놓고.
말뚝만?
응. 그래야 이렇게 얘는
저 오자마자 똥 싸는 거 봐.
남자라고 나온이, 얘는 와인색이라 와온이, 와인이, 얘는 아몬드. 아몬드. 또 이따 우유 먹자. 풀 먹네.
아니, 이거 소를 때까지 뭐 하라고.
이거 뭐 거는 건 하나 있어야지.
안녕.
안 걸어도 됐고, 안에 들어가서도 항시 잠그고.
아몬드 점심 줘야지. 하루에 3번을 줘야 한다. 점심 먹자. 일로 와. 왜 급하게 나오려고 그랬어? 아이고 잘 먹네.
맛있어?
뿌리 아몬드.
거의 다 먹었네.
지난주까지만 해도 뿌리 없었는데 언제 이렇게 죽순처럼 났대?
응. <laughs> 죽수.
응? 콧구멍 벌렁벌렁한 거 봐.
<laughs> 응.
저 꼬리 흔드는 거 봐. 못 달렸네.
응. 어머, 다 먹었네. 다 먹었어요. 아이고, 꼬리 흔드는 것 봐. 어머, 없어. 다 먹었어.
당어서 이제 사료 먹어.
응. 사리 먹고 물 먹고 놀고 있어. 이따 저녁에 줄게. 응? 없어, 이제 다 먹었어.
아몬드 저기.
거기 있어. 이따 저녁에 밥 줄게.
아몬드 좀 이따 봐.
응. 안 들어가?